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이렇게 되나? 어, 이게, 이게 되는지 모르겠네. 어, 되는구나. 전에 건 안 됐는데. <laughs> 핸드폰 바꾸기가 좋네요. <laughs> 잘 되네. 앞 돌아가는 게 전에 거는 돌리면 꺼, 꺼졌거든요. <laughs> 동영상이. 근데 안 꺼지네. 네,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이거 너무 가까이 얼굴도 커, 큰데 가뜩이나 커 보여서 안 되니까. 음, 좀 이렇게 해서. 아, 오늘은 홍천에 왔어요. 근데 너무 조용하고 너무 좋습니다. 여기 너무 좋고, 어, 아, 물안개가 예술이에요, 지금. 와, 보여드릴까요? 물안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야, 보이시죠, 저거? 네. 야, 거의 뭐 소나기 한번 쫙 해서 한 삼십 분 왔어요. 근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 밑에 캠핑장도 있어요. 캠핑장 여기는 이제 절골쉼터 캠핑장이라고 사이드 다섯 개 있습니다. 근데 어, 가족들끼리 조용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최고입니다. 네. 사장님도 좋고 또 잘 해놨어요. 그리고 물이 나중에 갔다 왔는데 물이 완전히 얼음장이에요. 고기가 없습니다. 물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와, 발 시려서 내가 웬만 더위가 열이 엄청 많아서 땀 흘리는 스타일인데 너무 많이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잠자리 날아가는 게 좀 보이네. 예. 잠자리가 좀 보이긴 보입니다. 이걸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잠자리가 보이는데, 어우, 야, 근데 너무 차가워서 물 한 개가 장난 아니에요. 온도가 너무 차가우니까 물고기가 없어요. 너무 차가워서 고기 잡다가 한 마리도 못 잡고 나왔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보시고 뭐 조용하고 뭐 시원한 캠핑 원하시면은 이거 절골쉼터 오시면은 어, 제 생각에는 한 최소한 팔십 퍼센트는 만족하실 것 같아요. 못해도. 왜냐하면 여기 너무 조용하고 어, 가족끼리 오기는 진짜 좋습니다. 또 혼자 가도 좋고 어, 조용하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그래요. 지금 저밖에 없으니까. <laughs> 저밖에 없어요. 보세요. 저기 물 보이시죠? 저기, 아이고, 이게 보이나? 아, 이거 안 보인다. 저쪽 건너, 아, 저기 보이는구나. 지금 건너편에 저기 살짝 보이죠? 냉골이야, 냉, 물이 냉, 완전히 얼음장이야, 얼음장. 아, 들어갔다가 십 분 이상을 못 끄대요. 너무 차가워서. 아, 진짜. 그렇게 많이 다녀봤지만, 여기 지금 여기 사이트 끝나는 지금 여기, 여기가 계곡물이 여기서 흘러내려오고, 저쪽 위쪽에서 흘러내리고 두 군데서 흘러내려와요. 근데, 아, 물이 바닥까지 다 보이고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휴, 놀러 오실 분들은 놀러 오세요. 좋으니까. 예, 좋은 데만 추천해드려요, 절대로. 안 좋은 데는 추-, 추천 안 해드립니다. 이런 건 뭐 특별히 할 건 없고, 이따가 들어가서 먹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먹방은 아침에 하긴 했는데.